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뭐 오늘 좋은 상품 있다면서요?
<laughs> 아, 네, 네.
<laughs>
아, 지금, 어, 제가 이렇게 좀 만지고 있는 요건데요.
네.
어, 이것이, 어, 라텍스는 아실 거예요. 라텍스는. 라텍스, 네네네.
고무? 네.
라텍스인데 이게, 이게 이런, 어, 지금 우리 운동하실 시간이, 운동이 좋은 줄 알면서도 사실 어렵거든요.
네.
운동하실 시간이 어렵고. 근데 요거는, 어, 집에서 그냥, 어, 쉬고 테레비 보시고 하면서 누구나 쉽게 그냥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밴드예요.
음.
근데 이제 제가, 어, 작년에 어깨 회전근개 수술을 했었어요.
네. 네.
그래서 병원에서 재활치료를 했는데 그때 요 라텍스 요 밴드로, 어, 전문 병원에서 요걸로 재활 운동을 시키시더라고.
네.
그래서 제가 요거를 사용을, 어, 해봤는데 이 제품이 딱 온 거예요.
네.
그래서 너무 이게 진짜 이렇게 와 닿더라고. 근데 이게, 어, 이런 어깨 수술하신 분 오늘 갱, 요즘, 요즘에는 어깨 수술하신 분이 의외로 무척 많으세요.
네네.
그때 이렇게 재활 치료뿐만 아니라 그냥 평상시에 운동을 하실 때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모델이 그림에도 나와 있지만 이런 식으로도 하시고 요 뒷면에, 어, 요런, 요런 모양으로 집에서 누구나 쉽게 다 하실 수 있는 거예요.
음. 네.
이렇게 하시면 운동 효과 정말 좋을 거고, 혹시라도 이렇게 뭐 재활 운동이 필요하신 분은 이게 전문 병원에서 쓰는 그거하고 똑같아요. 제가 보니까. 어, 이런 걸로 이렇게, 어, 스트레칭도 하시고, 집에 혹시 이렇게 문고리 같은데 타올 걸어놓는 그런 그 부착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. 거기다가 이렇게 하나를, 이게 제가 지금 접어놔서 그렇지 일어요. 요거를 이렇게 피셔가지고 여기 모델 그림처럼 이렇게 하셔가지고 묶어놓고 당겨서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. 어, 이 재활치료 운동 효과 정말 좋습니다.
네.
한번 꼭 사용해 보세요.
네.
어, 여기 문의는 지하상가 구하라로 오세요.
네. 감사합니다.
네.
Ay, 이렇게 그냥 해가지고.